이 만유인력하고 자신이 또 발견한 이 R분의 mv제곱이라는 구심력의 법칙을 사용해서 이 두 개를 연동시켜가지고 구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설명해 드려요?
아, 훌륭하다. 굉장히. 어떻게 거기까지 공부했어? 대단하네.
일단 이 수식에서 알고 가야 할 것이 케플러의 법칙에서 P가 뭐였죠? 공전 주기입니다. 공전 주기. 그럼 A는 뭡니까?
장반경이요.
장반경이요. 예. 그럼 일단 여기서 우리가 약분되는 걸 찾아볼 수가 있죠. R과 M. 그렇죠? 그럼 R분의 GM이 되고요. V 제곱이 되는데요. 이 V는 속도입니다. 이 속도를 구하는 공식이 뭔지 아시는 분?
거속시요.
거속시 아시죠? 거속시.
거속시.
시간의 변화라고 그러죠.
시간분의 거리입니다. 우리는 이 시간을 뭘로 뒀죠? 공전 주기. 이 t를 공전 주기로 봅니다, 우리는. 그럼 P분의 장반경, 이 거리를 장반경 A라고 봅니다. 근데 솔직히 이 타원 궤도를 도는데 이 원주를 거리라고 따지는 겁니다. 이 원주를. 그러면은 이 원주를 어떻게 구하죠? 원주 공식.
파이요. 파이 r 제곱.
2 파이
파이 r.
타원의 경우에 2분의 A.
2파이 R이라 하는데요. 그럼 여기에 V의 제곱을 해야 되니까 이거 어떻게 표시하죠? P 제곱은 P 제곱분의
4 파이
4파이 제곱 R 제곱이죠. 여기서 우리 R을 장반경으로 두겠죠? 그럼 A분의 GM은 P 제곱분의 4파이 제곱 A 제곱이 됩니다. 이해되셨죠? 그럼 여기서 상수는 아까 변하지 않는다고 질문 나왔죠? 그럼 다 지워줍시다. 이거 뭐죠? 만유인력 상수. 이거는 물체의 질량 4 상수, 파이 제곱 상수. 그러면 A분의 1은 P 제곱분의 A 제곱이 나오죠. 그러면 이거랑 이거랑 곱하면은 같다.
이거랑 곱하면 몇 나오죠?
이요.
그러면 A랑 A 제곱 곱하면
아, 박수. 박수. 야, 너무 훌륭하다.